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롯데자이언츠 유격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, 그걸로 영상을 올려보는데, 지금 뭐 서튼 감독이 어, 기사에 나왔는데 지금 뭐 배성근, 김민수, 그다음 박승욱, 이학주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지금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뭐 윤동희, 한태양, 뭐 김세민 이렇게 신인 선수들, 앞지명된 선수들 좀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아, 제가 뭐, 어, 아쉬워서 이렇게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건데, 뭐 서튼 감독이 뭐 이렇게 뭐 김민수, 어, 그 다음에 뭐 배성근, 이학주, 박승욱 선수를 어, 지명을 어, 언급을 했답니다. 언급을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거의 뭐 감독이 이렇게 어, 언론하고 뭐, 뭐 기자가 그렇게 올렸, 올렸던데 뭐 했다는 거는, 언급을 했다는 거는 이렇게 이 체제로 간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안타깝습니다. 와, 또 신인 선수들이 또 기회를 못 받을 것 같은데, 아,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격수 같은 경우는 경쟁입니다. 경쟁. 경쟁입니다. 뭐 지금 뭐 유격수 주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경쟁이기 때문에 충분히 신인 선수들도 같이 경쟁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배제를 시킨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안타깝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뭐 경험치, 뭐, 뭐 출전은 더 했죠. 출전은 더 했지만 그거는 뭐 출전을 해가지고 우리도 그렇다 아닙니까? 뭐 솔직히 비교를 하면 저도 경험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경험치가 중요한데 경험을 많이 했는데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. 아, 뭐 우리 뭐 솔직히 회사로 치면 뭐 경력이 이십 년 돼도 출근은 잘합니다. 출근은 잘하는데 성과가 없, 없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누구 어느 선수들을 뭐 선수들을 뭐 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좀 신인 선수들 기회를 줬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, 뭐 감독이 이렇게 어, 네 명을 어, 지목을 했다는 거는 이 체제로, 이 체제로 경쟁을 한다는 소리인데, 아, 뭐 하여튼 신인은 뭐 안 넣는다는 거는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. 이렇게 네 명 체제로 간다는 거는, 간다는 게 하, 뭐 어느 정도, 어, 확률이 높아졌는데, 하여튼 뭐 저는 뭐 신인을 뭐 떠나가지고 뭐 신인은 뭐 안 한다니까 뭐 어쩔 수 없지만 좀 제발 주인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누구라도.
지금 경쟁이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 아닙니까? 이거는 롯데 선수들은 경쟁을 해가지고 치고받고 싸움이 있지 않습니까? 사, 결론은 한 명은 살아남아야 되거든요. 다 죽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답답한 겁니다. 왜 다 죽는지. 원래 한 명이 살아남거든요. 뭐 우리 뭐 오징어 게임 보셨다 아닙니까? 드라마 오징어 게임 남지 않습니까? 한 명은 끝까지 경쟁을 하면 한 명이 살아남거든요. 근데 롯데는 희한하게 다 죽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, 가, 안 가는 겁니다. 계속. 뭐 작년에 주-, 중견수도 그렇고 중견수도 주인 없었는데 뭐 결국 다 죽어버려서 주인이 나오지 않았고, 하여튼 뭐 오늘 뭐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격수 주인은 누가 될 것인가 이걸로 어, 영상을 올리는 건데, 뭐 조금 제가 뭐 주제에 좀 안 맞는 이야기를 한 것도 있는데, 뭐 신인한테 기회 안 주는 게 작년부터 해서 너무 안타까워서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리는 겁니다. 뭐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서튼 감독의 의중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결정권자가 이렇게 한다는 거는 거의 확률이 높다는 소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신인 선수 안 들어가는 건 안타깝지만 하여튼 이 네 명의 선수 중에서 주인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 싸우면 절대로 다 죽지 말고 한 명 살아남으십시오. 살아남아가지고 내가 이 자리에 주인이다, 이거를 꼭 롯데 팬들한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여튼 뭐 배성근, 김민수, 이학주, 박승욱 선수 열심히 해가지고 뭐 저는 누가 주전이 되라 말은 안 합니다. 잘하는 선수가 주전이, 주전이 돼야 됩니다. 잘하는 선수가 주전이 돼야죠. 맞지 않습니까? 내가 좋아하는 선수라고 주전하라고 안 합니다. 저는 잘하는 선수가 주전하는 겁니다. 제발 동계훈련, 동계훈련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경쟁해가지고 꼭 살아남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꼭 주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